요즘 유행하는 프로그램 중에 그 소비를 다룬 이 리포터 김생민 씨가 나오는 프로그램 유명하잖아요.
음, 네네.
거기서 유행어 있잖아요. 그레이트, 뭐 스튜핏 막 그러잖아요.
네네.
네. 이 그레이트과 스튜핏을 소비에만 생각해 볼 게 아니라 세금을 내는 데 있어서도 적용해 보면 어떨까요? 그러니까 세금도 잘만 알면 얼마든지 절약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네, 현명한 절세 비법 각 분야 전문 공인회계사들이 전해주는 세금 줄여주는 솔루션 코너죠.
네.
절세미남, 절세미녀. 오늘 첫 시간 김희연 회계사 자리해 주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디자인택스 대표 공인회계사 김희연입니다. 요즘 창업들 많이 하시죠? 음, 창업 준비 단계에서부터 그리고 사업장 운영하시면서 각종 세금 관련 궁금증 오늘 풀어드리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럼 오늘 주제부터 함께 보시죠.
네.
이 정도면 곧 오픈할 수 있겠어.
<laughs> 수고했어요, 여보.
내 나이 오십하고 둘에 카페를 창업하다니 모두 당신 덕분이요.
여보. 여보, 근데 우리 사업자 등록은 했어요?
아니, 공사 마무리되면 마지막으로 할 예정이었지.
아시는 분이 사업자 등록 늦게 하는 바람에 손해를 봤다고 하던데요.
진짜? 그럼 혹시 우리도 늦은 건가?
곧 카페를 이제 오픈할 예정인 부부의 이야기인데 이제 지금 인테리어 마무리 단계고 준비가 끝나는 대로 이제 사업자 등록 신청을 하려고 한다.
네.
보기에 문제가 없어 보이는데 어떻습니까?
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사업자 등록은 창업 준비 초기 단계부터 바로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어, 보통은 가게를 구하고 그 다음에 임대차 계약서를 작성하시고 나면 인테리어를 하시게 되는데요.
네.
음, 인테리어를 하시기 전에 사업자 등록부터 먼저 하셔야 됩니다. 제가 창업 관련 상담을 하다 보면 음, 이렇게 이제 준비 단계에서부터 사업자 등록을 하지 않고 한참 후에 사업자 등록을 하는 바람에, 하는 바람에 이제 금액적으로 크게 손해를 보는 경우를 종종 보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반드시 명심하셔야 됩니다.
네.
네.
사업자 등록을 어, 늦게 하면 손해를 볼 수 있다. 얼마나 손해를 보게 되는 건가요?
어, 커피숍의 경우에는 인테리어 하는데 들어가는 비용이 평균적으로 오천만 원에서 일억 정도 발생하게 되는데요.
어, 네네.
네.
거기에는 부가세 십 퍼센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인테리어로 일억 원의 비용을 지출했다고 했을 때 부가세 십 퍼센트인 천만 원이 포함되어 있고 이 금액은 이제 부가세 신고 절차를 통해서 환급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네.
만약에 사업자 등록을 하시지 않게 되면 이게 사업 관련 비용이라는 것을 어, 입증할 수가 없게 돼서
네.
음.
어, 나중에 부가세 천만 원을 환급받지 못하시게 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앞서서 이제 그 부가세 천만 원을 이제 환급받지 못하게 된다라는 말씀을 주셨는데 그러면 이제 사업자 등록을 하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제 환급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음, 네, 사업자 등록을 하시게 되면요. 인테리어라든지 사업 관련 비용들을 지출을 하실 때 사업자 등록번호로 세금계산서를 발급을 받으셔서 그다음에 예, 세금계산서를 이제 세-, 부가세 신고서에 기재를 하시게 되면 이게 나라의 세, 어, 사업과 관련한 비용이다 라고 이것을 입증할 수가 있게 되거든요.
네. 받아서, 네.
네네.
음.
그럼으로써 부가세 천만 원을 환급받으실 수 있게 되시는 거죠.
네.
그렇군요.
이게 천만 원이라고 하면 뭐 사실 적지 않은 금액이죠.
음, 그렇죠.
네. 어, 세금을, 어, 이제 환급받기 위한 사업자 등록 신청. 이게 정확히 뭐고 또 앞으로 등록 절차 어떻게 되는 건지요?
음, 네, 사업자 등록 신청은, 어, 내가 세무서에 앞으로 어떤 종류의 사업을 할 건지 알려주는 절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사업자가 세무서에 사업자 등록을 하시면요, 주민번호처럼 사업자 등록번호라는 것을 이제 부여하게 되고 사업자 등록번호별로 세금을 부과하게 되는데요.
네. 음.
사업자 등록 신청을 하시는 방법은 신분증과 임대차 계약서를 구비하셔서 이제 세무서로 방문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사례에서처럼 카페라든지 그다음에 음식점, 미용실 등의 경우에는 영업에 관한 허가나 신고가 필요한 업종이기 때문에
네.
네.
영업 허-, 가까운 구청에 가셔서 영업 허가를 먼저 받으시고 그 허가증을 구비하셔서 세무서를 방문하시면 됩니다.
음. 그렇군요. 또 요즘에 그 푸드트럭도 굉장히 이슈잖아요.
많이 운영하죠.
뭐 에스엔에스라든지 아니면 블로그 마켓처럼 집에서 이제 부업으로 시작하시는 분들도 꽤나 많으신 것 같은데 제 생각에 이제 카페처럼 따로 사업장이 없다 보니까 임대차 계약서도 없을 것 같은데 이런 경우에도 사업자 등록을 해야 되는 건가요?
어, 네, 푸드트럭의 경우에도 사업자 등록을 하셔야 됩니다.
예.
그렇군요.
네, 푸드트럭의
어.
어.
경우에는 말씀하신 것처럼 임대차 계약서가 없기 때문에
네.
네.
대표자 집 주소지로 사업자 등록을 내시면 되고요.
아. 예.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푸드트럭의 경우에도 사람들이 먹는 음식을 판매하기 때문에 인허가 업종으로 분류가 돼서 구청에서 먼저 허가를 받으시고 그 다음에
음.
음.
사업자 등록을 하셔야 됩니다. 어, 그리고 요새는 작게 부업들도 많이
음.
많이 하시더라고요.
하시잖아요.
예.
네네. 이러한 경우에는 사업장을 임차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어, 이때도 사업자 등록 안 해도 된다라고 생각하시는데 집에서, 네네, 그렇죠.
집에서 부업을 하니까. 예.
그런 경우에는 집에서 사업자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아, 집에서 부업을 하더라도 사업자 등록을
네.
사업자 등록을 내야 된다.
해야 되는 거군요.
사실 점포를 내지 않는 이상 사업자 등록을 꼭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만약에
예. 음.
음.
사업자 등록을 하지 않는다면요? 어떤 문제가 생기죠?
네, 당연히 문제가 생기고요.
네.
음.
요즘에 에스엔에스나 블로그 마켓 등에서 이렇게 사업자 등록 없이 판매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어, 이 경우에는, 어, 사업자 등록 없이 판매를 할 경우에 이제 가산세와 누락된 세금이 더해져서 한꺼번에 추징이 되시니까요.
아.
반드시 사업자 등록은 하셔야 됩니다.
아, 네.
그렇군요. 요즘 그 오픈마켓이라고 해서 종종 이 사업자 등록 없이 그런 하는 경우가 있는데 사업자 등록을 안 했다가 오히려 과세관청에서 또 문제 삼은 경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최근에 오픈마켓에서 사업자 등록 없이 이제 판매를 함으로써 사업자 미등록에 대한 가산세와 세금이 더해져서 삼천만 원 정도 부과된 케이스가 있습니다.
예. <gasps> 네.
네, 그 만약에 이분이 사업자 등록을 신청하고 이제 판매를 하셨더라면 삼천만 원을 절약하실 수 있었겠죠.
그렇겠죠.
요즘에는 국세청 전산 시스템이 굉장히 정교해졌습니다.
네.
그래서 오픈마켓에서의 내역이라든가 금융거래 내역 등을 통해서 충분히 과세관청에서 문제를 삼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점을
아.
그렇군요.
명심하셔야 됩니다.
네.
네.
음, 만약에 적은 돈, 돈이 좀 부족하시는데 창업을 이제 준비하시는
음.
음.
경우에는 세금을 좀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이 부분도 상당히 궁금해요.
네, 그런 경우라면 저는 간이과세자로 사업자 등록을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간이과세자.
네네.
네.
간이과세자는 매출액이 적은, 어, 월 매출액 기준으로, 어, 사백만 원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네.
굉장히 영세한 사업자고요. 이 영세한 사업자를 대상으로 이제 국가에서는, 어, 세금을 지원해, 어, 지원해주고 있는데, 예를 들어 일반 과세자 기준으로 백만 원의 세금이
네.
네.
음.
나왔다라고 하면 간이과세자 기준으로는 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정도 수준으로
음.
아, 그래요? 그렇게 낮아져요?
납부하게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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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그 처음 창업 시작하시는 분들은 사실 내가 어느 정도 매출을 발생시킬지 모르니까 처음에 아예 간이과세자로 사업자 등록을 하는 게 유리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뭘 예상이 힘드니까.
네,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예. 어.
네.
네, 초기 투자 비용이 만약에 많이 들어가는 경우에는 오히려 일반 과세자로 사업자 등록을 하시는 게 유리할 수 있고요.
아.
예를 들어 인테리어 비용이 일억이 발생했다라고 했을 때 매출이 일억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면 그 차액분에 대한 부가세를 일반 과세자의 경우에는 환급받을 수 있지만 간이과세자의 경우에는 환급을 받을 수 없거든요.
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업종이라든지 그다음에 초기 투자 비용에 대한 세금계산서 발행 유무 등과 같은 여러 가지 상황을 종합해서 전문가 상담하신 다음에 의사결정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네.
자, 오늘 이 사업자 등록과 관련한 절세 비법 알아봤습니다. 김희연 회계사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